포항의 마음, 포항사랑 상품권이 드디어 이십삼 일 런칭 행사와 함께 발행됐습니다. 상품권의 사용처가 될 가맹점이 무려 만 개를 넘어섰다는 기분 좋은 소식도 전해드립니다. 자금의 역외 유출을 방지하고 서민경제의 자립 기반을 튼튼하게 함으로써 지역경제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기 위한 포항사랑 상품권이 첫 발행됐습니다. 이를 축하하기 위한 기념행사가 이십삼 일 대구은행 포항영업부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는 상품권 일 호 출시를 기념하는 현판 제막식과 함께 상품권 활성화를 기원하는 참석자 구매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포항시가 지난 오 일부터 상품권 사용처가 될 가맹점을 모집한 결과 가입 신청서를 제출한 업소가 만여 개를 넘어섰고 업종 또한 도소매업, 숙박업, 음식업, 보건업, 서비스업 등 다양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편 시는 과다 환전 사례 모니터링, 상품권 일련 번호 흐름 추적, 위변조 식별 방법 홍보, 신고 접수 등을 통해 포항사랑 상품권의 부정 유통을 근절시킨다는 방침입니다. 포항시와 지역 알앤비디 기관이 지난 십팔 일 신년 교류회를 열고 지속발전 가능한 도시 포항 건설에 앞장설 것을 다짐했습니다. 그 소식 전해드리죠. 이날 행사는 지역 현안에 대해 소통하고 기관 간 상호 교류하기 위해 마련됐으며 지난해 주요 성과를 비롯해 이천십칠 년 정책 방향과 계획을 공유했습니다. 특히 지역의 경제 위기 상황을 인식하고 다양한 해결 방안을 모색하는 뜻깊은 시간이 마련되기도 했는데요. 지난해 우리시 읍면동과 알앤비디 기관이 함께한 더함 프로젝트를 통해 지역경제 살리기와 민생 안정에 앞장설 것을 다짐하는 퍼포먼스를 펼치기도 했습니다. 이 자리에 함께한 이강덕 시장은 지속발전 가능한 경제도시를 만들기 위해 지역의 혁신 역량을 키워야 한다며 민생 안정에 역점을 두고 알앤비디 기관과 함께 시정을 적극적으로 추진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포항시가 건설사업 조기 발주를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관련 기업 대표자들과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시는 십칠 일 영일만항 인입철도 공사 현장에서 간담회를 열고 올해 조기 발주 계획과 주요 추진 시책에 대해 설명했으며 기업들의 건의사항을 청취했습니다. 이천십칠 년도 포항시의 건설 및 용역 발주 대상 사업은 천이백삼십사 건에 천팔백삼십팔억 원으로 오는 삼월까지 총 대상의 팔십사 퍼센트인 천삼십칠 건을 발주할 계획입니다. 이와 연계해 선금 지급률 확대, 분할 발주를 통한 지역업체 수주기회 확대, 입찰 및 계약 시 지역기업 가산점 부여, 지역 생산제품 설계 우선 반영, 사회적 약자기업 보호 등 지역업체를 위한 포항시의 각종 제도도 소개했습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블로그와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를 활용해 포항시를 홍보할 이천십칠 년 포항시 블로그 기자단이 지난 이십 일 발대식을 갖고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포항시는 십구 일 주식회사 동성조선과 투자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협약에 따라 동성조선은 영일만 제이 일반산업단지에 이백억 원을 투자해 중소형 선박 제작 공장을 건설하고 칠십여 명의 고용을 창출할 계획입니다. 포항시 이통장연합회는 십팔 일 덕업관에서 제십오, 십육 대 회장 이취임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연합회는 스물아홉 개 읍면동 이통장 협의회장으로 구성됐으며 행정 최일선에서 다양한 시책 추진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포항 포스팅에서는 해풍시금치 소개하려고 합니다. 차가운 겨울 바닷바람을 고스란히 맞고 자라 향도 좋고 특히 당도가 높다고 하는데요. 이 시금치가 풍부한 영양의 보고라는 것은 굳이 말 안 해도 잘 아실 겁니다. 호미곶 해풍시금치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상생의 손이 있는 포항의 대표 명소 호미곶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은 호미곶 하면 어떤 먹거리가 떠오르시나요? 동해바다에서 갓 잡아 올린 돌문어도 있을 거고요. 인근 구룡포에 대게나 과메기 등등 굉장히 많은 먹거리들이 떠오르실 텐데요. 그런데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호미곶을 대표하는 특산품이 있다고 합니다. 어떤 건지 궁금하시죠? 짜자잔! 겨울철에만 맛볼 수 있는 해풍 시금치입니다. 해풍 시금치 만나러 함께 가보시죠.
맛과 영양에 보고 시금치, 그 시금치 중에서도 전국 최상품이 포항 호미곶에서 생산됩니다. 이름도 멋진 호미곶 해풍 시금치, 지금 만나러 갑니다.
호미곶 하면 이 차갑고 습한 바람과 이 바람이 만들어내는 각종 특산물로 유명하죠. 그 중에서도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이 해풍 시금치입니다. 이곳에 가득 해풍 시금치가 자라나고 있는데요. 어, 저기서 작업하고 계시네요. 한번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네, 어서오세요.
와, 여기 호미곶에서 유명하다는 해풍 시금치가 가득하네요.
예, 해풍시금치 많아요.
<laughs> 이 해풍 시금치 어떤 작물이에요?
해풍시금치는요, 밤낮 기온차가 십오 도 차이 이상이 나기 때문에 다른 지역보다 특성적으로 당도가 높고 맛이 뛰어납니다. 그래서 먹어본 사람은 인기가 굉장히 높습니다.
아, 우와, 이거 보세요. 막 싱싱함이 막 느껴지죠?
예. 서울 가락시장에 보내지는데 가락시장에서도 별도로 이거를 따로 경매를 보면서 가격 격차가 배나 가까이 납니다. 예, 예.
아, 인기가 좋네요.
예, 인기가 최고입니다.
호미곶의 차가운 바닷바람을 맞으며 성장하는 해풍 시금치. 당도가 높아 전국적으로 최고 인기를 누린다는데요. 호미곶을 대표하는 효자 작물로 손색이 없겠죠?
와, 아니 뒤쪽으로 파랗게 펼쳐지는 게 여기도 시금치 밭인 것 같은데 제가 알던 밭이랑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이렇게 한 단 낮은 게 논인 것 같기도 하고요.
아유, 예, 정확하게 보셨네요. 원래 팔월 말까지 벼를 재배하고 한 달 동안 예, 정비를 해서 시금치를 재배한 논이 맞습니다.
아니 근데 논에서 시금치가 자랄 수가 있어요?
예, 논하면 물만 생각할 수 있지만은 네. 시금치가 자랄 수 있는 환경만 갖춰진다면은 시금치는 뿌리가 최고 이 미터까지 내려가는 작물로서 배수에만 신경을 쓰신다면은 재배한 데는 큰 문제가 없을 걸로 생각됩니다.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농한기에 벼가 재배되지 않을 때 시금치를 재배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굉장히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까?
네.
네.
농가에도 보탬이 많이 될 것 같은데요.
예, 적게는 벼 단작에 비해서 세 배에서 다섯 배 정도 소득이 높은 그런 예, 효자 작물이라고 말씀드려도 무리가 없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벼를 베고 그 논에 심는 해풍 시금치. 생각의 작은 변화가 지역 농가에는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예, 어서 오세요.
와, 한참 바쁘신 것 같은데 지금 무슨 작업하시는 거예요?
예. 예, 시금치 지금 밭에서 캐와가지고 내일 출하하려고 지금 따듬고 있어요.
음. 아, 지금 시금치 다듬고 계신 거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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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 따, 따듬어야 돼요.
우와, 이거 한번 보세요. 잎이랑 이렇게 싱싱해요. 진짜 밭에서 갔다 온 게 확실하네요.
예, 예, 싱싱하지?
와, 예. 어머니, 근데 이 시금치가 그렇게 맛있다면서요?
예, 맛 좋죠. 맛은 아마도 여자들 잘 알 거라요.
<laughs> 아니, 어머니, 이 시금치가 그렇게 맛있어요?
<laughs> 어,
예, 호미곶 시금치가 굉장히 맛있어요. 당도가 최우수예요.
와, 그렇게 맛있다는 이 시금치 제가 맛을 못 봤어요.
아, 우리 요 점심 먹으려고 마침 시금치를 데쳐놨는 게 있거든요.
어.
맛 좀 보시고 가세요.
감사합니다. 음. 아니, 대체 뭘 넣었길래 이렇게 달고 맛있어요?
예, 바람이 호미곶에는 바람이 세기 때문에 바람을 맞고 이 당도가 최고예요.
음. 그러니까 어머님 손맛이 좋은 게 아니고 이 시금치가 맛있어서 이런 거예요.
예, 예, 예.
와, 정말 맛있는데요.
예, 호미곶 시금치는 우리 당도가 높아요.
하, 여러분 요리 못 하시는 분은 이 해풍 시금치를 꼭 사셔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요. 겨울철 차가운 바람이 불어오는 요맘때만 맛볼 수 있는 해풍 시금치. 마시면 맛, 영양이면 영양, 거기다 지역 농민들의 농가 소득을 올려주는 그야말로 일석삼조의 작물인데요. 차가운 바닷바람을 맞고 자란 해풍 시금치로 여러분의 겨울철 밥상을 풍성하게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요?
겨울이 오면 상옥 얼음썰매장 문이 열리길 기다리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어른들은 어린 시절의 추억을 즐길 수 있고 아이들은 티비와 컴퓨터 앞을 떠나 자연 속에서 색다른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얼음썰매장, 이번 주말 방문하셔서 특별한 경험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클릭포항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